분양계약 취소 소송 하자담보책임 과정은 부동산에 대한 투자와 관심은 식지 않고 있는 가운데 이를 둘러싸고 일어나는 분쟁 또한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분양 매물에 대한 문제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보다 부풀리거나 실제와는 전혀 다른 내용의 광고를 통해 분양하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분양 사기 사건으로 연결되는 사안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는 규모가 기본적으로 억 단위가 넘어가기 때문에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사안이 아닌데요. 부동산 거래 과정을 살펴보면 초기에 가계약금 또는 계약금을 먼저 지불하고 이어서 중도금, 마지막으로 잔금을 넘기며 거래가 완성됩니다. 가계약금이나 계약금을 넘긴 경우에는 일방적인 변심이 사유라도 취소 자체는 가능한데요. 중도금이나 잔금까지 치른 상황에서는 큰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경우 한쪽의 단순 변심을 사유로 하는 계약 취소는 불가한데요. 그러나 중도금이나 이후 잔금까지 치른 상황에서 건물 자체의 하자를 발견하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분양 계약을 체결할 때에는 실제 건물을 살펴보지 않은 상태에서 분양사 또는 홍보사에서 제공하는 광고 자료만을 믿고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계약을 체결한 이후 실제 매물은 권유 직원이 제시한 조건과는 전혀 다른 상태에 있는 경우도 적지 않은데요. 최근에는 입지 조건이나 수익률 등의 조건 외에 건물 자체에서 큰 하자가 포착되는 사안으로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중도금 이상의 대금을 지급한 상황일지라도 건물 자체에 문제가 있다면 분양계약 취소 소송을 통해 원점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다만 부동산법은 상당히 복잡하고 자신이 유리한 입장이라는 것이 확실한 상황이었더라도 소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변수로 인해 결과를 뒤집힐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부동산 전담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초기부터 철저한 전략을 세워두고 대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먼저는 전문 변호사에게 관련 사안으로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홍보 직원이 건넨 광고 내용 외의 계약서에 대한 세밀한 검토가 중요한데요. 서면으로 작성한 계약서의 내용이 재판에서 핵심적인 증거자료 중 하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계약서는 분양사 측에 유리한 내용으로 작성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별도로 기재되어 있는 특약사항도 꼼꼼하게 체크하지 못한 채 소송을 진행하였을 경우에는 최악의 결과를 맞이하게 될 수도 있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계약금까지만 지급된 상황에서는 분양계약 취소 소송을 제기하지 않더라도 계약을 물을 수 있는데요. 다만 분양사 측은 이에 대하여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봐야 한다고 주장하며 돌려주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나 건물 자체의 하자로 인한 계약 파기는 엄연히 분양사, 시행사 측의 파기 원인이 존재하므로 소송을 통해 이를 밝히고 대금을 모두 돌려받으셔야 합니다. 민법에서는 하자담보 책임나 사기에 관한 규정 등을 두어 목적물에 하자가 있거나 하자가 있음에도 이를 숨긴 경우에는 계약 해제 또는 취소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까지 가능합니다.
사기로 분양계약을 취소하기 위해서는 받기 위해서는 매도인 측이 목적물에 하자가 있음을 이미 인지한 상태이거나 어느 정도 알 수 있었다고 판단되는 상황에서 매수인에게 이를 감추거나 고의로 알리지 않았어야 합니다. 반대로 매도인이 하자에 대한 언급을 하였거나 정황상 매수인이 인지할 수 있었다고 볼 수 있었다면 또는 충분히 알 수 있는 상황에서 수분양자가 자신의 부주의로 알아채지 못했다면 하자담보 책임 손해배상 및 분양계약 취소를 요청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분양을 받기로 계약한 자가 하자를 알게 된 시점으로부터 육 개월 내에 계약 해제 의사를 밝혀야 하는데요. 법에서 정한 기간을 넘겨 자신에게 불리함이 적용되지 않도록 유의하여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간혹 건축물의 하자에 대하여 매도인 측이 보수를 해준다고 약속하기도 하는데 이들 중 대부분은 오랜 기간이 걸릴 것이라며 시간 끌기를 하여 잔금을 치르기까지 유도하기도 합니다. 이 경우에도 계약 해제권을 주장할 수 있으니 그들의 말만 믿고 기다리기보다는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적극 대응에 나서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재판 진행 과정에서도 서로가 확보한 증거 자료에 따라 양측의 주장이 첨예하게 갈리게 되며 여기서 오가는 주장과 입증 자료가 재판부의 판단을 좌지우지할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매수인이 하자에 대한 점을 알고 계약을 했을 것으로 볼 수 있는 증거가 제시된다면 자신의 의도와는 정반대의 결과가 펼쳐질 것입니다. 건축물의 하자로 인하여 단순히 계약 취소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막심한 손해를 입게 된 경우라면 하자담보 책임 손해배상 청구 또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발생한 손해에 대하여 정확한 입증이 되어야 하는데요. 하자담보 책임에 기한 분양계약 취소를 주장하려 한다면 우선적으로 부동산 전담 변호사와 상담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전반적인 계약 내용 및 현재 피해자가 처한 상황에 대하여 면밀한 법리적 검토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법률사무소 에이엘에서는 부동산 분쟁과 관련하여 승소 사례를 다수 보유한 전문 변호사가 직접 카카오톡 채널을 통하여 비대면 무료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셔서 계약 해제는 물론 손해에 대한 배상까지 원활히 이루시길 바랍니다.